일본차 specialist, 정직하고 확실한 서비스, 스마트한 자동차 정비를 지향하는 스마트 오토에서 윈티비 개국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쁨 주고 사랑받는 윈티비, 동포사회를 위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건강보험, 연장자를 위한 보험 등을 집중 취급하는 보험, 독립대리점 박상화 보험에서 윈티비 창립 10주년을 축하합니다. 건강한 사회를 위해, 동포사회를 위해 계속해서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지난 40년간 미국 최대의 한인 커뮤니티에 뱅킹 서비스, 주택융자, checking 계좌, credit card 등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뱅크 오브 호프에서 윈티비 창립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4시간 쉼없이 방송되는 윈티비의 동포사랑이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방영되기를 기대합니다. 건강한 한식, 세계에 알리기 앞장서는 북미주 한식세계화 총연합회 김명환 회장이 윈티비 창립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K-food, K-pop, K-드라마, K-컬처로 채워지고 전파되는 윈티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